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어, 오늘은 오월 이십구일 수요일이 되겠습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어, 지하철 육 호선이죠. 육 호, 육 호선 창신역이 있습니다. 창신역 사 번, 삼 번 출구 바로 앞에 있는, 어, 수익형 상가주택 경매 물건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 드립니다. 특히나 이 물건은 재개발 물건이라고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혹시 재개발 또 수익형 상가 이런 데 관심 있는 분들은, 어, 에게는 좋은 정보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 봅니다. 그러면 오늘, 음, 추천해 드릴 물건, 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이천이십삼 타경의 사천팔백삼십팔 호입니다. 유월 십구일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이 물건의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종로구 숭인동 오 번지 팔 호가 됩니다. 오이팔 호가 되겠죠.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십일억 팔백구십칠만 팔천 원이고요. 현재 한 번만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감정가격은, 어, 아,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팔십 퍼센트인 팔억 팔천칠백십팔만 이천 원이 최저가격이 됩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백팔 점 오 제곱미터 삼십이 점 팔이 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이백사십일 점 이구 제곱미터 칠십삼 평 정도 됩니다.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건축된, 어, 상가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권리 분석을 해보면 선순위 대항력권자가 모두 배당받지 못하면 낙찰자가 인수가 됩니다. 현재, 에, 선순위 에, 대항력권자가 있습니다. 있는데 그 금액이 많지는 않습니다. 많지는 않지만 아무튼 분 다 배당받지 못하면 낙찰자가 배당받지 못한 금액은 인수한다는 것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공법 분석을 해보면요. 네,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 됩니다. 어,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 특히나 이런 게 되어 있습니다. 건축허가 착공 제한지역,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렇게 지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는, 이곳은 현재, 어, 철거 재건축을 철거 후, 어, 건물을 지을 수가 없는 상태죠. 다르게 말씀드리면 재개발하는 구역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상대보호구역이고요. 어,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오백사십오만 육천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네, 특별한 사항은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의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죠. 네, 이곳이 지하철 일 호선 동묘역입니다. 동묘앞역, 동묘역이 되겠고요. 이곳은 신설동, 이곳은 제기동역. 그래서 지하철 일 호선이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 역으로는 이제 동대문역이 있습니다. 또 지하철 육 호선이 있죠. 지하철 육 호선이 이곳이 안암역부터 시작해서 보문역, 또 창신역, 그 다음에 동묘앞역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하철 육 호선이죠. 바로 이곳이 이제 창신역 바로 앞에 어, 나가서 뭐 십 미터 정도 가면 될까요? 어, 출구에서 뭐 그 정도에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창신역 삼 번 출구 앞에 나가자마자 바로 이곳에 위치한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어, 자세히 살펴보실까요? 어, 로드뷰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앞에는 지금 종로 센트레빌 아파트가 사백십육 세대짜리가 앞에 이 부분에 있고요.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바로 이곳입니다. 아, 뒷, 뒷부분에도 도로가 있고 앞에는 아주 큰 대로가 있고, 어, 있는 부분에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지하철 삼 호선 역에서 나가자마자 바로 코앞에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물건이 되겠죠. 자, 로드뷰를 통해서 보실까요? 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되게, 되, 되겠죠. 네, 네, 창신역이 있고, 창신역 있고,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여기 지금 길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이렇게 되어 있죠. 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 지금 창신역 삼 번 출구죠? 삼 번 출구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삼 번 출구가 되겠고요. 삼 번 출구에서 나오면, 나오면 앞에 이런 건물이 있고 그 옆에 이 건물이 있죠. 바로 이 건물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어, 네, 이렇죠. 주의는, 주의 현황은 이렇죠. 네, 여기 이제 터널 들어가는 입구가 되겠네요. 네, 터널이고요. 지하로는 지금 현재 지하철 육 호선이 지금 지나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바로 이 물건 오늘 여러분에게 추천해 드리는 물건입니다. 네, 창신역 삼 번 출구 앞에 있는 어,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바로 이 건물이죠. 네, 네, 아주 뭐 전면은 깔끔하죠? 깨끗합니다. 커튼월 구조로 되어 있죠. 네, 일 층은 식당으로 현재 영업 중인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네, 이건 이제 이면 도로입니다. 도로가 두 면에 걸쳐 있습니다. 앞면에는 아주 대로, 뒷면에는 이 차선 도로가 있는데 이 차선 도로 측에서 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네, 이런 업소가 현재 들어와 있죠. 네, 이렇게 이렇게 이런 것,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면 도로의 모습이 되겠죠. 네, 지하철역 입구죠. 창신역 삼 번 출구가 되겠습니다. 네, 들어가는 입구의 디테일이고요. 출입문이 되겠죠. 네, 디테일이 되겠습니다. 네, 측면 모습이 되겠네요. 네, 올라가는 계단이 되겠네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 보일러가 되어 있네요. 네, 출입문들이 되겠습니다. 옛날 집이죠. 네, 바로 이렇게 어, 앞에는 큰 도로, 뒤에는 작은 도로. 아, 앞에 여기 이쪽이 큰 도로, 뒤에가 약간 작은 도로 해서 이면이 두, 두 개 면이 모두 도로로 접해져 있는, 또 레벨 차가 한 층 정도의 높이 차이가 있는 그런 물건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바로 이런 물건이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도 광고 잠깐만 드리겠습니다. 어, 유월 사일 화요일 날 오후 세 시부터 제육십사 기 부동산 경매 과정이 개강을 합니다. 개강을 합니다. 어, 저희 그 심상준 경매 아카데미의 특징이라면, 어, 현재 공부하시는 분들이 낙찰을 많이 받으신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여기서의 수업은 실용적인 것 위주로 하고요. 꼭 아셔야 되는 것을 위주로 지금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꼭 알아야 되는 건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것은 전혀 빠지지 않고 아주 알뜰하게 챙겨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심지어는 어, 토지 투자론, 음, 저희 직업이 원래 건축사입니다. 건축사이기 때문에 토지, 건축사는 땅 분석하는 게 가장 주된 업무입니다. 그래서 토지 분석, 토지 투자론 이런 것도 공부합니다. 또한 이런 것들도 합니다. 그 공부하시는 분들이 내가 지금 응찰하고 싶다 그러면 응찰할 물건을 갖고 오시면 여기서 다 무료로 분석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팔십육 기 유월 사일부터 시작하는 팔십육 기 수업에 많은 참여 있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잠깐 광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이 물건, 창신역 삼 번 출구에 있는 이 물건, 여러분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매와 부동산의 모든 것, 심상준 경매학원. 초보부터 고급 경매 기법까지 실전에서 이용할 수 있는 지식을 심상준 박사가 쉽게 가르쳐드립니다. 부동산과 경매에 대한 탁월한 통찰력으로 평생 도와드립니다. 심상준 경매학원.